혼자 논다. 헤헤. 와, 진짜 맛있겠다. 와, 너무 맛있겠다. 떡도 들어있고. 와, 양 진짜 너무 많은데? 되게 푸짐하다, 이 집. 너무 맛있겠죠? 갈비찜, 이거는 미역국, 그리고 김치. 안녕하세요. 오늘은 갈비찜 준비했고요. 돼지갈비찜이고 당면사리 그리고 떡사리 추가했어요. 김치도 있고요. 미역국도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밥이랑 같이 먹어볼게요. 지금 목감기가 걸려서 몸이 좀 보양식 같은 걸 먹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준비해봤어요. <laughs> 소주는 선양소주, 요새 유행하는 소주. 이게 되게 순하고 맛있대요. 일단 배가 너무 고프니까 조금만 먹다가 술을 마셔봅시다. 아, 당면. 와, 뼈랑 살이 완전 바로 분리가 되는데요? 좋아. 맛있어. 짠. 아.
아. 너무 잘 뜯긴다. 좋아. 딱. 딱. 쩍 부드러워. 와. 짠. 아. 딱. 이런 소스에 밥 비벼 먹어도 맛있겠다. 제가 매운 걸 좋아하니까 매콤한 맛 시켰거든요. 딱 좋다. 감기가 낫는 기분. 귀여운 갈비. 와. 어떻게 이렇게 분리가 잘 되지? 신기해. 밥에 살코기 올려서. 아. 와, 근데 맵긴 하다. <laughs> 그래도 갈비찜은 매운맛으로 먹어야지.
좋아, 좋아. 와, 오늘 메뉴 진짜 마음에 든다. 몸이 아팠는데 감기가 싹 낫는 기분? <laughs> 아플 때 좀 맵고 이런 고기 같은 걸 먹어줘야 되는 것 같아요. 당면. 와. 짠. 그거 아세요 혹시? 감기 걸렸을 때 매운 거 먹으면 좀 낫는 기분. 이거 감기 치유되겠는데? 와, 이거 바로 뜯어지는 거 보이세요? 씹을 게 없어요 진짜. 바로 분리돼가지고. 이 집 자주 시켜 먹어야겠다. 짠. 아. 와, 매워. 당면. 이런 넓적 당면이 진짜 이런 찜 같은 거엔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아. 짠.
근데 확실히 이 소주 다른 소주보다 되게 순한 것 같아요. 도수가 낮아서 그런가 이게 14.9도거든요. 되게 순한 느낌이랑 목 넘김이 부드러워요. 감기인데 술을 먹고 싶다 하면 이 순한 선양 소주 드세요. <laughs> <laughs> 떡을 진짜 좋아해서 어릴 때 별명이 떡순이었거든요. 그래서 떡살이 이렇게 추가할 수 있는 거는 무조건 시키는 편. 목감기가 이틀 차인데 목소리가 와 맛이 갔어요 지금. <laughs> 떡 또 먹어야지. 응? 야옹이 왔어요. 구름? 인사드려야지. <laughs> 짠. 아, 확실히 진짜 순하다. 오, 너무 많이 따랐는데? 꺾어 먹어야겠다. 가득 따라버렸어. 큰 고기. 왕큰 갈비. 아. 당면. 짠. 아. 당면.
짠! 아우. 안주 삼아 먹기에 떡이 참 좋아요. 짠. 짠. 와, 배부르다 이제. 이제 이거 다 먹고 정리하고 씻고 자면 와, 꿀잠 잘 것 같아요. <laughs> 짠. 아으. 막잔. 막잔 완전 가득 풀로 따랐어요. 넘칠랑말랑. <laughs> 여러분, 막잔 요거 풀로 따른 거 원샷 할게요. 짠. 아우. 아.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여러분들 꼭 감기 조심하시고요. 옷 따뜻하게 입고 다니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